4시입니다. 저녁 준비하려고요. 닭곰탕 재료 준비해 봤습니다. 닭은 6호짜리 0개보단 약간 더 큰 거입니다. 저희는 4인 가족 한 마리 가지고 늘 해먹는데요. 오늘은 2배, 2마리로 하겠습니다. 재료는 한 마리나 두 마리나 똑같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닭 손질은 닭꽁지 또 그 주변에 기름 덩어리들 다 잘라주시고요. 또 닭 날개 끝에 부분 잘라주시고요. 압력솥에 30분 하시면 됩니다. 한 마리일 때는 한 20분만 해주셔도 됩니다. 물은 5컵 정도 넣어주세요. 맛술, 천일염 소금, 그 다음에 무는 지저분한 것들 먼저 넣어주시고요. 푹푹 끓여서 나머지 무는 다 끓고 난 후에 그 육수에 이렇게 넣고 끓일 겁니다. 그리고 마늘은 그때그때 갈아서 사용하는 편입니다. 대파는 송송송송 올려서 먹을 예정입니다. 한 김 나간 닭 쭉쭉 찢어서 이렇게 뼈와 분리합니다. 여러분, 지금 가족들이 난리 났어요. 엄청 맛있다고 지금 칭찬이 자자합니다. 너무 맛있다. 제가 먹어봐도.